아, 오늘도 엄청 상큼하게 입고 오셨네요. 아, 이렇게 좀 쨍한 컬러들을 좋아하시나 봐요.
저희 색입니다.
진짜 완벽한 겨울룩이다. 내가 다 돈이 안 아깝네. 미우미우 들고 올 거라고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잘 지내셨어요?
네, 잘 지냈습니다.
<laughs> 그 출근룩 나가고 주변에서 반응이 어떠셨어요? 네, 댓글에서 지금 난리가 났었거든요.
근데 제가 부끄러워서 <laughs> 주변 사람에게는 말을 잘 안 했어요.
<laughs> 아, 정말요? 아, 오늘도 엄청 상큼하게 입고 오셨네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이것도 다 이번에 사신 거예요?
네. 이거는 애프터프레이라는 브랜드고요.
네. 오, 처음 보는 브랜드네요.
네. 거기서 더플 코트가 좀 예쁘게 나와가지고.
안에는요? 안에가 너무 귀여우신데?
안에는 오라리 니트고요. 2FW라서 아울렛, 네.
오, 아, 저번에 사신 거예요?
아울렛 세일할 때 샀습니다.
아, 이번에 사신 건데 아울렛 제품으로 사셨군요.
네.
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벗어서 보여주실 수 있나요?
네네.
<laughs> 네, 핏을 보고 싶어가지고. 아, 이거 사이즈 뭘로 사셨어요?
사이즈 이게 3이었나?
3.
네. 좀 크게 나왔더라고요.
되게 톡톡한 소재구나.
넉넉한, 네.
팬츠도 이번에 사신 건가요?
네, 바지는 <laughs> 저희, 네, 저희 회사 건데 시프트즈입니다.
네, 바지는 좀 새삥 느낌이 나네요. 네. 아, 정말요?
<laughs> 네, 애사심으로.
근데, 네. <laughs> 정말 잘 어울리신다. 이게 핏이랑 길이가 이렇게 딱 맞는 거 처음 봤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, 또 산 것 좀 소개해주세요.
네, 저번에도 할리를 샀었는데 이번에 또 새로운 컬러로 네.
와, 네. 핑크도 사셨구나. 아, 이렇게 좀 쨍한 컬러들을 좋아하시나 봐요.
어? 네, 색감 이쁜 거를 좀 좋아해요.
우와, 이거 너무, 너무 예쁘다.
그리고 이것도 2달 전에 샀긴 했는데 스튜디오니콜슨 그 매장 생겼을 때 거기서 구경하다가
네. 아, 네. 한번 이렇게 살짝 대봐 주실 수 있어요?
네.
우와, 이것도 되게 잘 어울리신다. 약간 밝은 바지를 좋아하시나 봐요.
와이드 색감을 좋아해가지고
아, 진짜 예쁘다. 이거 사이즈 몇 사셨어요?
저는 3 사이즈 샀습니다.
아, 이게 공용이어가지고 저도 사려고 보니까 몇을 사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
네. 맞아요. 보통 여자분들은 1 사이즈 많이 입으시더라고요.
컬러감 있는 거 갖고 오셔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, 프로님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너무 상큼한 분이.
아니, 저희 요번에 쇼핑하울 찍고 있는데 엄청 큰 손이라고 소문이 자자해가지고.
아닙니다.
<laughs> 아니라고 하기엔 여기 엄청 많이 지금 있는데 요번에 산 아이템들 좀 소개해주세요.
<laughs> 네, 오늘 거의 다 새로 샀는데 <laughs> 일단 구플 패딩이에요.
오. 네. 아, 패딩 구플이에요?
또 겨울에 까만 거 입기 싫어가지고 <laughs> 저는 귀여운 색으로 구매했습니다.
네. 아, 밑에 이렇게 잡아주는 스타일이구나.
저 이렇게 좀 잡힌 애들 좋아해서 이렇게 입어봤어요.
오. 엄청 따뜻해 보이네요.
엄청 폭신폭신하고 기장감이 딱 좋아요. 귀여운 겨울에도 후해 보이지 않게 입을 수 있어요.
<laughs>
<laughs>
안에도 새로 산 거예요?
네, 안에도 샀는데
<laughs>
나이키 치면은 케이블 니트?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왔는데 너무 귀여워서 남자 사이즈로 샀는데 남자 거밖에 없더라고요.
네.
근데 좀 많이 커서 미디움을 샀어도 됐을 것 같아요.
근데 괜찮다. 이렇게 뒤에 지금 약간 찝어놓은 거죠?
묶었어요. 너무 귀여워서.
이렇게 하니까 딱 맞고 괜찮네.
이게 단독으로 입을 때 스커트랑 좀 미니 스커트랑 입으면 귀여울 것 같아서 일부러 좀 크게 샀어요. 이렇게 좀 뭔가 팔도 길어야지 좀 여리여리해 보이고 <laughs> 해서 그렇습니다.
맞아, 맞아, 맞아. <laughs> 치마는 어디 거예요? 치마 너무 예쁘다.
치마는 와이나더스라고 domestic 브랜드인데 되게 좋아하는 스커트예요.
네. 오.
그래서 신발도 달라주세요.
신발 어그예요?
<laughs> 네, 신발 어근데 제일 메인 컬러를 못 구해가지고 <laughs> 비슷한 색깔로 약간 빈티지한 느낌의 초코 컬러.
네. <laughs> 이게 룩 자체가 지금 딱 예쁘다. 핀도 사신 거예요, 혹시?
가방. 네.
<laughs>
이거 핀 근데 뒤집어졌어요.
핀 귀여운데요? 어디 거예요?
귀엽죠? 이거 신은 거예요.
아, 신은 거 엄청 많이 좋아하시나 보다.
하나씩 꼭 사는데 시즌마다 이게 원래는 이쪽에 해야지 정방형인데 <laughs> 저 이쪽에 가르마가 이쪽이어서 이렇게 꽂았어요.
<laughs> 예쁘다.
귀엽죠?
네.
가방도 봐주세요.
또. 아, 가방 너무 북슬북슬해.
귀엽죠? 딱 겨울에.
네, 약간 겨울, 진짜 겨울 느낌.
그죠? 이렇게 해서 가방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저희 백입니다.
진짜 완벽한 겨울 룩이다.
그죠?
네, 코지해요, 코지.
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참 귀여운 장갑을 샀는데요.
<laughs> 아, 나 이거 어디 건지 알아요.
아, 아세요?
이거랑 저 목도리랑 다 자크뮈스.
귀엽죠? <laughs> 맞아요.
<laughs>
저희 이번에 현대 삼성 무역점에 오픈해가지고 그때 호다닥 달려가서 샀는데 컬러가 일단 너무 예쁘고.
네. 네네네. 근데 저도 이거를 너무 예쁘다고 하면서 봤는데 사실 소화하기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못 샀어.
아, 진짜요? 저는 핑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한 번만 크게 감아서 <laughs> 이렇게 꽃이 보이게.
응. 아, 소화하네. 하네요. 하는구만. 아, 너무 예쁘다.
이게 좋은 게 양면이어가지고 두 가지 느낌을 할 수 있는데 저는 핑크를 좋아해서 <laughs> 거의 이렇게만 써요.
오, 그렇네. 아,
반대쪽으로 하면 좀 무난하게 소화할 수 있어요.
그러네. 살짝 살짝씩 보이는 핑크가 더 예쁜 듯?
그죠? 이렇게도 가능합니다.
오, 너무 예쁘다. 잘 샀어요. 너무 잘 어울려요.
귀엽죠? 그래서 이것도 제 애정템.
너무 잘한 소비.
<laughs>
<laughs> 아, 장갑도 너무 폭실폭실하신 거 좋아하시는구나.
귀엽죠? 맞아요. 여기서 제일 귀여운 게 이 배색에 이렇게 자크뮈스 살짝 들어가 있는 거예요.
네. 네. 아, 이거 있어야 사지. 이거 있으니까 사는 거죠.
<laughs> 이것 때문에 혹해서 샀는데 이게 좀 기장이 길어가지고
<laughs> 네.
너무 귀엽고
아, 너무, 너무 잘 어울린다. 어떻게 이렇게 찰떡 같은 걸 잘 고르셨지?
생각보다 감사합니다.
너무, 너무 잘 어울려요.
귀엽죠? 생각보다 팝한 컬러가 약간 포인트 주기 좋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블랙 롱코트 같은 거에다가 이런 거 포인트 더 자주 넣어요.
너무 사랑스러워.
<laughs> 그래서 좋아하는 장갑입니다.
<laughs> 너무 잘 골랐어요.
너무 폭신폭신해요.
너무. 진짜. 내가 다 돈이 안 아깝네.
<laughs>
내 돈 아니지만. <laughs>
이렇게 보였어요.
또 뭐 있어요?
바로 나오자마자 산 준지 신상 스커트인데요.
아, 저 이거 봤는데. 이거 준지 도산 매장 갔을 때 메인 마네킹 착장이 있더라고요.
아, 진짜요? 아, 맞아요. 사실 실물을 보고 산 건 아니고 그냥 준지에서 올라왔길래 그냥 아무 데나 구매했는데 <laughs> 일단 뭔가 이런 원발한 기장이 너무 예쁘고 이게 약간 플리츠랑 섞여 있는 게 너무 그냥 딱 준지스러운 거예요.
응. <laughs> 응.
그래서 아, 얘는 기장은 모르지만 일단 사야겠다 싶어서.
<laughs> 무조건 사고 본다. 아니, 앞에 촬영하신 분이 알려줬는데 미우미우 들고 올 거라고?
아, 진짜요? 알려줬어요?
<laughs>
아, 부끄러워. 네, 이번에 큰맘 먹고 쇼피스를 구매했습니다.
와, 너무 예쁘다. 진짜 예쁘다.
11월에 생일이라서 <laughs> 생일 선물 좀 비싼 거를 했는데 자세히 보면은 티가 거의 안 나지만 이렇게 미우미우가 또 들어가 있어요.
아, 진짜 셀프 생일 선물이었어요? 티 안 나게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좋더라.
그죠?
그죠?
꾸안꾸 느낌.
맞아, 맞아.
아는 사람만 알아보는 <laughs> 이렇게 그 안감 보이게 하는 그 미우미우 그 특유의 <laughs> 디자인으로 아는 사람은 다 알아보는 제 찐 애정템입니다.
<laughs> 이 안감이 너무 예뻐요, 지금. <laughs> 진짜 이렇게 그냥 여기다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.
이렇게도 귀엽죠? 저 하나만 더 자랑해도 돼요?
아, 네. <laughs>
봐봐.
마지막.
사실 이번에 산 건 아닌데 <laughs> 그냥 자랑하고 싶은 반클리프 아펠 건데 백화점에서 이제 시향을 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, 잔향이.
이게 뭐예요? 네. 뭔데요, 뭔데요? 향수?
그래가지고 구매했습니다. 맡아보실래요?
네. 근데 너무 신기하다. 저 처음 봤어요.
뿌려드려야 되나?
좋죠.
우와!
코코넛이랑 무화과 섞인 향인데 뭔가 겨울에도 쓰기 되게 좋은?
오, 특이하다. 그래, 응.
그래서 약간 저만 알고 싶은 향수긴 하지만 <laughs> 특별히 알콩을 위해 <laughs> 가져왔어요.
우와. <laughs> 근데 이거 향이 저는 되게 다양하게 느껴져요.
그죠?
이런저런 향이 다 나는 것 같아.
너무 좋아요. 추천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